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침식 귀걸이 20개로 도전했는데 결국 광 한 개 떠서 반갑팔이 했어요. 역시 장스스라서 그런가 장은 잘 떠. 광도 잘 떠서 원래 광팔이 하는 게 맞아요. 내 마음 너무 아파. 광에서 오늘 다 해먹어서 고는 잘 안 뜨는 듯 하네요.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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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하나 만들었어요. 평균 회귀를 위해 한 유검은별 강화 go go go. 자, 이제 유학세 뜨겠지? 이게 안 떠?
정말 안 떠? 좋아, 이 기세로 동검별 간다. 뜬다, 뜬다, 뜬다. 하, 이게 안 뜨네. 개같이 멸망해버렸네요. 어쩔 수 없지. 유 검은별이라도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. 휴.